안녕하십니까. 올해 서경대학교 예비합격, 동국대학교 최종 합격한 주액터스 십일 기 홍선호입니다. 올해 정말 독하게 하자, 압도적으로 하자, 적당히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난 후로부터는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시련이 있으면 무조건 선물이 온다 라는 말을 정말 절실하게 믿거든요. 시련이 온 순간에도 언젠가 보상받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넘겼던 것 같습니다. 아르바이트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합격자 발표 났습니다 라는 문자가 와서 정말 손 달달 떨면서 발표를 <laughs> 봤었는데, 합격? 에? 내가 잘못 봤나? 한 세 번 정도 새로 고침 해보고 현일 선생님한테 바로 전화를 드려서 합격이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좀 침착하게 엄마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바로 전화 드려서 합격했다. 펑펑 우시더라고요. 정말 펑펑 우시고, 아, 엄마 진정하시라. 이제 이게 다가 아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조금 가라앉혀 드렸던 것 같습니다. 우울한 감정들이나 슬픈 감정들을 그냥 무작정 썼던 것 같아요. 글로. 내가 지금 많이 지쳤구나. 내가 지금 몸이 많이 피곤해서 마음도 많이 피곤한 상태구나. 오늘은 잠을 좀 많이 자야겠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어떤 선물일 수도 있겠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버텼던 것 같고, 갑자기 찾아오는 우울감이나 그런 슬픈 감정들은 그런 식으로 많이 해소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만족도는 최상. 포스가 엄청 있었어요. 그래서 살짝 긴장해서 무슨 말을 해야 하지? 있었는데 선생님이 정말 편안하게 어떤 문제가 있었어? 어떤 고민이 있었니? 제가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께 말씀드렸던 것 같고, 너의 걱정을 들었을 때 어, 우리가 이런 면에서 조금 도움을 주고 싶다. 도움을 줄 자신이 있다. 이렇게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주셔서 내 주장이 받아들여지는 분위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주액터스가 정말 좋다라고 느꼈던 부분 중에 가장 큰 게 하나가 그 학생 개개인에 맞춰서 같이 고민해 주시고 또 같이 격려해 주시고 또 같이 이렇게 힘들어해 주시고 하는 게 저는 저한테는 정말 감사하고 대단하다라고 느껴졌던 부분이고요. 무엇보다도 작품을 짤 때 그 개개인의 일지망에 맞춰서 딱 시간을 줘라. 생각을 해보겠다. 계획을 짜보겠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계획을 저희와 나누시고 또 고민도 같이 나누시고 수업 시간 외에도 어, 넌 이런 부분이 부족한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서 정말 진정성 있게 저희의 입시를 도와주셨던 게 주액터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딱 두 발로 딛고 당당하게 서 있을 명분이 필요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선 지난날에 내가 노력을 했고 지난날에 내가 오늘의 나를 빛낸다, 빛낼 것이다 하는 확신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진부한 말일 수는 있어도 오늘의 내가 조금 실망스럽고 별로였어도 내일의 나는 오늘보다 나을 것이다. 내일의 나는 오늘과 다를 것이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믿음을 잃지 마시고 또 마음속에 있는 그 밝음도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도 동국대학교 가고 싶니? 너도 할 수 있어. 주액터스로 와. 찬진쌤, 재용쌤, 민송쌤, 그리고 효경쌤, 그리고 주액터스에 있는 모든 선생님, 제 옆에서 많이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격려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쭈쌤! 제가 입시하면서 조금 많이 지치고 우울해 있을 때도 있었는데 선생님 덕분에 많이 밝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혜림쌤! 제 구제불능이었던 그런 뮤지컬을 일특기로 당당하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선우쌤! 옆에서 계속 끊임없이 격려해주시고 넌 할 수 있을 거다, 할 수 있을 거다 말해주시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현일 선생님, 선생님께 배울 수 있던 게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너희의 성공이 곧 나의 성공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한테 부족했던 점이 뭐였는지 정확히 알고 그 부분을 개선하려고 노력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